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낙비 다육티비 시청자님들 안녕하신가요? 이젠 완연한 가을이 왔음을 피부로 느껴지시죠? 요즘 같은 날씨가 쭉 이어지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전 요즘 하늘을 자주 올려다본답니다. 높고 파란 하늘이 눈이 부시게 아름답더라고요. 파란 하늘의 뭉게구름도 너무너무 이쁘고요. 옛날 우리 어릴 적에 보았던 그런 하늘을 요즘은 자주 보네요. 코로나십구 오기 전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이렇게 이쁜 하늘을 보기가 참 어려웠는데요. 요즘은 바다 같은 하늘을 자주 눈에 담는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애로사항들이 많은데 시청자님들도 고개를 들어 시리도록 파란 하늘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 다육맘들의 가장 큰 소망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 다육이들이 이쁘게 물이 팍팍 드는 게 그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을도 왔으니 다육이들 이쁘게 물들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요. 유난히도 힘들었던 올 여름 우리도 고생했지만 다육이들도 참 고생을 했죠. 이제부터는 우리 사랑스러운 다육이들한테 맘 놓고 물도 주고 영양제도 주며 하루하루 이뻐지는 다육이들을 보면서 눈호강 하시면 되겠네요. 기온이 삼십 도 이하로 쭉 이어지는 날이 계속된다면 걱정 없이 물통을 장롱 안에서 꺼내셔도 됩니다요. 여름 내 고운 옷도 홀라당 벗고 웃자라고 미어진 다육이들이 이제부터는 슬슬 이뻐질 텐데요. 고운 옷을 입도록 우리들이 조금만 신경을 더 써준다면 더욱 곱게 빨리 물이 든답니다. 그렇다고 빨간 물감을 풀어서 뿌려줄 수는 없고, 어떻게 하면 우리 다육이들 더 곱게 더 빨리 물이 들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요? 살짝 팁을 드려보자면은요. 요즘처럼, 아니 앞으로 쭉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게 날 텐데요. 이렇게 기온차가 심할 때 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목초액이나 영양제를 준비하시고요. 아무것도 없으면 맹물이라도 준비해 주세요. 오후에 해가 떨어지고 나면 분무기에 물을 담아주시고 목초액이나 영양제를 섞어서 분무를 해줍니다. 전 식물 연구하시는 분이 보내주신 유황이 있어 영양도 챙길 겸 유황을 섞어서 분무해 주려 합니다. 유황을 조금 섞겠습니다. 이렇게 영양제나 목초액을 타서 분무해주면 됩니다. 어디에 분무를 해줄까요? 다육이 얼굴에요?
아니, 아니옵니다. 다육이 얼굴 가까이 분무하지 마시고 다육이들 위에 공중에서 분무를 해줍니다. 이 방법은 매일매일 물을 주는 방법이라 매일매일 얼굴 가까이 분무하시면 웃자라거나 무름병이 간혹 올 수도 있으니 살짝씩 공중에서 분무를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물이나 목초액만 뿌려주냐고요? 아닙니다. 여름에 물을 못 줘서 깍지가 생긴 다육이들이 있다면 물에 소주를 타서 분무해줘도 좋습니다. 벌레가 생긴 다육이라면 은행잎을 담겨놓은 소주를 희석해서 뿌려주시고요. 소주에 은행잎도 담가놓고, 제가 요즘 소주를 너무너무 애용합니다. 소주에 담은 은행잎술은 한 달 정도 되면 걸러서 은행잎술에 물을 희석해 분무를 해주려고 만들었죠. 이렇게 하면 벌레 걱정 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을 분무할 때마다 은행잎술이나 소주, 목초액, 영양제 등을 희석한 물을 이용하면 벌레 예방도 되고 또 이미 생긴 벌레는 퇴치하고 영양도 줄 수 있고 우리 다육맘들에게 참 좋은 팁입니다요. 지금 아니면 담을 수 없으니 부지런히 파란 은행잎을 많이 모으셔요. 아이고 이고 이야기가 또 옆으로 샜네요. 아무튼 다육이 이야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보자면은요. 이렇게 다육이 위로 공중에 물을 분무해주는 이유는요. 다육이에게 매일 직접적으로 물을 주는 건 위험하니 간접적으로나마 다육이들 표면 습도를 올려주기 위함입니다. 왜 다육이 적이라고 할 수 있는 습도를 올려주냐고요? 해답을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있어 물을 분무한 다음 대형 선풍기를 틀어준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수분이 증발하면서 다육이들 온도를 떨어뜨리게 되며 온도가 떨어지면 다육이들이 꽁꽁 추워지겠죠. 물도 뿌려주고 선풍기까지 틀어주니 얼마나 추울까요? 다육이 물드는 건 온도 차이가 포인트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해주면 기온차가 나서 그렇잖아도 추운데 물 분무하고 선풍기 틀고, 아이고 지들이 고운 옷을 안 입고 배기겠어요? 다육이들을 너무 고생시키는 거 아니냐고요? 늘 말하지만 이뻐지려면 사람이나 다육이도 고생을 해야 합니다요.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쓰고 부지런을 떤다면 더 빨리 더 곱게 물이 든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참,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더 있는데요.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 중 하나가 살충제, 살균제 이야기인데요. 벌레가 있을 때는 살충제, 균이 생겼을 때는 살균제를 살포하는 겁니다. 깍지벌레가 생겼는데 살균제를 살포하시는 다육맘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반대로 무름병이 진행되는데 살충제를 살포하시기도 하고요. 헷갈리시면 벌레충 생각하셔서 살충제, 살균제는 균이 생길 때, 이렇게 이름에 겹치는 글자를 생각하시면 그나마 덜 헷갈리실 듯 합니다. 이제는 확실히 아시겠죠? 다육맘들에게 행복한 계절 가을입니다. 긴 가을이 계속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예쁘고 건강한 다육이 판매하는 다음 카페 소낙비 다육에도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그럼 파란 하늘 한번 올려다 보시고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